안녕하세요. 저는 아름다울 나, 아름다울의 나의 한의원 대표원장 정준섭이라고 합니다. 네, 저희 한의원을 거쳐가신 분들은 어떻게든 좋아지고 가시게끔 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좀 증상들을 개선시키고자 하는 게 제 진료 목표입니다. 네, 저희 나의 한의원은 아름다워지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치료 프로그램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네, 언제든지 어떤 목적으로든 오시면은 제가 더 아름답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.